안녕하세요. 혜성교회 온라인 주일 가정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팔월 십육일자 주일 가정예배를 함께 이 시간 저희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받으신 유인물을 보시면 이 유인물대로 우리가 진행합니다. 아, 오늘도 우리가 주일 예배를 마치고 또 우리가 저녁 시간에 가족끼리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우리 가정이 교회가 되는 시간, 가정에서 찬양하고 예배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넘기시면 오늘 안에 순서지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가족들의 동의와 사랑의 초대, 모두가 다 기쁘게 예배에 참석하기로 동의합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찬송가 육십칠 장, 육십칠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이나 또 찬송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우리 찬송가를 잘 보시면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기독교는 역사적인 종교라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그런 신앙의 간증과 고백을 이어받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육십칠 장 다시 한번 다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옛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 노래 소리로 주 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옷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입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말씀. 신명기 육 장 사 절 이백칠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의 말씀 순서지 안쪽에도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나요? 이 주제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나요? 우리 안쪽에 보면 여기 질문과 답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질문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한 분 외에 더 많은 신들이 있습니까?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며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오늘은 저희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중에서 오 번 문제, 오 문에 대하여 같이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쪽에 나와 있는 순서의 내용을 따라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오늘 살고 있는 세계는 종교다원주의 세상이라고 합니다. 종교다원주의라고 한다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흔히 옛날에 김수환 추기경이 어느 큰 절에 가가지고 무슨 이렇게 집회를 하면서 뭔가 강의할 때가 있었습니다. 카톨릭의 우리나라 최고의 수장이라고 할 수 있는 추기경이 절에 가서 많은 불교 믿는 사람들 앞에 가서 무슨 강의를 하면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서 아, 카톨릭은 참 통이 크다. 그리고 종교 간에 이렇게 화합하는 모습이 참 보기에 좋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옛날에 무슨 광고를 보니까요. 앞에서 수녀가 운전 이렇게 자주 자전거 같은데요. 앞에서 이렇게 수녀가 자전거를 앞에서 이끌고 가고 뒤에는 여승이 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따라가는 장면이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도 역시 카톨릭과 불교는 통이 크다. 뭔가 이렇게 하나가 되고 있다. 이러면서 매우 좋아하는 것을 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특정 종교가 아니라도 자기가 구도자, 자기가 오늘도 진리를 찾고 있다고 하면서 자유롭게 진리를 찾아서 순회하고 있다, 순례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많은 사람들이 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멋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신의 특별한 종교를 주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종교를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참 겸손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종교다원주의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은 높은 산이 있는데 산 위에 올라가는 방법에는 다양한 등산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일 번 코스로 갈지 이 번 코스로 갈지 많은 코스가 있는 것처럼 어떤 종교에서 말하는 진리의 맨 정점은 다 통해 있다. 그러니까 불교를 믿든 기독교를 믿든 이슬람교를 믿든 아니면 신흥 종교를 믿든 뭐 미신 같은 걸 믿든 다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올라가고 나면 다 똑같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이게 바로 종교다원주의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종교다원주의에 대해서 매우 좋게 생각하고 기독교 한 가지만을 얘기하면은 너무 폐쇄적이다, 배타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우리를 좀 이렇게 고집쟁이, 외골수 이렇게 우리를 보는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많은 종교를 얘기하면서 많은 우상들을 얘기하기도 하죠. 미신들, 잡신들, 도깨비, 산신령, 용왕, 옥황상제, 또 옛날 그리스 로마의 많은 신들, 이것들을 다 인정하면서 어차피 신은 인간의 상상에서 비롯된 것이다. 인간의 약한 마음을 가지고 뭔가 의지하고 싶어서 이래서 신이 만들어지고 종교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결국 종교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 종교는 세상에서 어려운 일들을 잘 해주면서 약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 결국 종교는 우리에게 위로와 기쁨과 즐거움과 삶의 소망을 주는 하나의 무슨 특별한 심리적인 장치인 것처럼 이렇게 종교를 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우리 기독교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종교다원주의와 결코 동의하지 않습니다. 기독교에 있어서는 결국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걸 우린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린 이 부분에서 매우 분명해야 합니다. 오늘의 질문은 바로 이것인데요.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 말고 비슷한 분이 또 계시는가? 하나님과 동급의 다른 신이 각각의 나라들마다 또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 말고 좀 작은 신들이 또, 또 이렇게 그 다음 등급의 신들이 존재하는가? 이런 모든 질문에 대해서 오늘 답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시다. 이게 우리 기독교에서 말하는 유일신, 하나님 한 분만 믿는 그런 중요한 신앙 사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종교에서 믿는 많은 신들에 대하여 인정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믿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참 신앙입니다. 두 번째를 보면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밖에 안 계시다는 거죠. 어, 어떤 사람들은 사람들의 마음에 신을 찾는 마음이 저 아프리카의 어느 외진 마을에 가도 뭔가 이렇게 종교적인 마음이 있고, 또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문화를 봐도 역사적으로 많은 종교의 흔적, 자기 나름대로의 신앙생활의 흔적들이 보인다는 걸 볼 때 그러면 각각의 신들이 다 많아서 그런 게 아닌가. 심지어 뭐 인도 같은 경우를 보면은 삼백삼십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다 신에 대한 생각들을 갖는 거 보니까 신이 그렇게 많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적인 이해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각자 자기 신을 섬기고 있다는 이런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각자의 마음에 종교성을 불어넣어 주시고 각각 마음에 하나님에 대하여 찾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오지 않고 다른 대체물들을 찾아서 우상들을 만든 것이 사람들의 종교의 모습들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자기가 뭔가 이렇게 나무로 만들고 돌로 만들고 자기가 뭔가 많은 것들을 만들어 놓고는 그 앞에서 비는 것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거기에 써버렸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찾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찾는 마음을 엉뚱한 데서 푼다는 것이죠. 결국 이런 면에서 볼 때는 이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인간들의 마음에서 투영된 하나의 가치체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짜 신이고 신처럼 보이는 대상들, 자기 스스로 만들어 놓고 조각을 해놓고 자기 스스로 다 해놓고는 그것을 자기가 만들고 자기가 비는 것, 이게 바로 인간들이 만든 종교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결국 다른 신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한 분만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팔 장 사 절의 말씀을 보아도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 아노라. 결국 우리에게 수많은 우상들, 수많은 종교들, 수많은 신앙 같은 것들이 많이 보일 수 있지만 이것들은 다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 한 분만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 한 분께만 예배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믿고 있지요. 이런 많은 것들은 저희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믿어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주일날은 교회 가고 뭐 초파일날은 절에 가고 또 뭐 이슬람이나 다른 이렇게 나라들을 갈 때도 그쪽에 또 이렇게 한번 신을 믿는 것처럼 흉내도 내보고 이런 것들은 다 잘못된 것인데요. 하나님이 싫어하십니다. 기독교는 기독교도 믿고 다른 종교도 믿고 이게 기독교가 아니고요. 기독교는 하나님 한 분만 믿는 것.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한 분만 믿는 것. 이게 바로 기독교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질문하시는데요. 우리가 왜 이스라엘의 종교를 믿냐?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왜 우리가 믿냐? 우리도 이스라엘보다 역사도 길고 우리도 많은 것을 알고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로 선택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전 세계 열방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의 심부름꾼으로 택하셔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전 세계 선교하고 전도하도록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일하시, 일하게 하시려고 선택하신 것뿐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고 보지 않고 온 세상 열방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한 민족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이 특별하게 복음을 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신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더 주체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날 전 세계 열방 가운데 복음을 알게 하시려고 이스라엘을 하나의 일꾼으로 세우셨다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아니라 전 세계 열방 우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는 말을 해야 합니다. 결국 오늘 배우는 내용은 좀 간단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 믿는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우리에게 일시적인 위로나 일시적인 기쁨이나 평안함을 줄 수 있지만 우리에게 구원은 주지 못합니다. 어떤 분들은 한적한 절에 가서 아니면 저기 토테미즘 같은 미신 같은 데 가서 참 마음이 좋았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아무 신적인 권세가 없습니다. 자기 혼자 그 상황에서 마음이 좀 쉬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날 인생의 제일 큰 문제는 위로받고 기쁘고 즐겁고 이게 인생에서 핵심적인 문제는 아닙니다. 인생의 핵심적인 문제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지옥의 형벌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가 구원을 받는 방법이 무엇이냐? 이 구원의 문제, 우리 정말 영혼의 구원의 문제는 하나님밖에 해결 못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우린 복음을 믿는다고 합니다. 복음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으니까 그 덤으로, 보너스로 우리에게 위로도 해주시고 기쁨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때로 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친구도 주시고 우리 앞날이 열리게 하시고 이 모든 덤으로 주시는 보너스들이 많이 있는 거지, 우리가 이런 것이 아니라 구원의 문제를 얘기할 때는 하나님밖에 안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나는 하나님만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한 분밖에 안 계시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이런 분명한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을 딱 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 경외할 수 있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온 세상 열방 가운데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모든 것의 왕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고 섬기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하고 우상을 주장하고 많은 하나님 아버지 미신을 비롯한 여러 종교들이 난무하는 가운데도 우리에게 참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옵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다른 종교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마음을 집중하여 하나님 한 분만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잘 섬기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더운 여름철 우리 가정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이제부터 나누는 가정 안에서의 삶을 나누고 기도 제목을 나눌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가정이 신령한 은혜를 받는 그런 교회와 같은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제가 여기 순서 가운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를 제가 진행했습니다. 오 번과 육 번에 대하여 가족별로 한 오 분 이내로 진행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함께 삶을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풍성한 하늘나라의 기쁨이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